안녕하세요. 분석하는 여자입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해주시면 빠르게 정보 받으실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분석하는 여자입니다. 오늘은 십이월 삼십일일 오전 열 시에 하는 밀워키 대 미네소타 경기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밀워키 같은 경우에는 삼십사 전 이십이 승 십이 패를 기록하면서 육십사 점 칠 퍼센트의 승률을 기록하고 있고요. 홈에서는 더 좋은 승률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열일곱 번의 경기에서 열네 번의 승리와 세 번의 패배를 하면서 팔십이 점 사 퍼센트의 승률을 기록하고 있고, 미네소타 같은 경우에는 서른다섯 번의 경기에서 열여섯 번의 승리와 열아홉 번의 패배로 사십오 점 칠 퍼센트의 승률, 원정에서는 십팔 전 칠 승 십일 패를 기록하면서 삼십팔 점 구 퍼센트의 승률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두 팀의 맞대결 전적을 보면은 최근 두 번의 경기는 미네소타가 졌습니다. 밀워키가 승리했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각 팀의 대표 선수 <clears throat> 밀워키의 아데토쿤보 선수는 삼십일 점 칠이라는 평균 득점을 기록하고 있고 십일 점 육 개의 리바운드, 오 점 이 개의 어시스트를 기록하고 있고요. 미네소타의 대표 선수 에드워드는 이십삼 점 오 점의 평균 득점, 여섯 개의 리바운드, 사 점 오 개의 어시스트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각 팀의 최근 전적을 먼저 보면은 밀워키 같은 경우에는 현재 시카고를 상대로 패배를 하면서 사 연패에 빠져 있고요. 미네소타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뉴올리언즈한테 패배를 하면서 사 연패에 빠져 있습니다. 역대 언오버 통계에서는 일단 밀워키는 홈에서 대한 결과가 없어서 원정을 먼저 보자면 네 번의 경기가 오버가 났었고 한 번의 경기는 언더를 기록했고요. 미네소타 같은 경우에는 두 번의 경기는 오버, 한 번의 경기는 언더를 기록했었네요. 지금과 같은 기준점의 언오버 기록을 보면은 밀워키 같은 경우에는 두 번의 경기는 언더가 났었고요. 미네소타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두 번의 경기가 언더가 났었습니다. 쿼터별 득실점을 보면은 밀워키 같은 경우에는 원정 기록을 일단 평균으로 보면요. 삼 쿼터에서만 더 득점이 높은 모습을 볼 수 있고 일, 이, 사 쿼터에서는 칠 점이 더 높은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특히 전반전에는 실점률이 더 높은 모습을 볼 수가 있고 미네소타 같은 경우에는 홈에서 이 쿼터와 사 쿼터를 제외하고 일, 삼 쿼터에서는 그래도 아, 삼 쿼터 그리고 일 쿼터를 제외하고는 모두 실점이 더 높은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삼 쿼터에서는 유독 점수가 더 많이 나는 편입니다. 밀워키도 마찬가지고요. 실시간 베팅을 할 때도 참고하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밀워키는 이전 경기 원정에서 시카고를 상대로 연장전 승부 끝에 패배를 기록했고 그 전 경기는 원정에서 보스턴을 상대로 패배를 기록했습니다. 사 연패 흐름 속에 시즌 이십이 승 십이 패의 성적입니다. 시카고 상대로는 팀의 일 옵션이 되는 아데토쿤보와 바비 포르티스가 분전했지만 세컨 옵션이 되는 크리스 미들턴과 핵심 가드 자원 즈루 홀리데이가 결장한 공백이 크게 나타난 경기였습니다. 아데토쿤보의 휴식 구간에는 공격의 실마리를 찾지 못했고 무리한 돌파 시도가 많았던 상황이었습니다. 또한 경기가 쉽게 풀리지 않자 터프한 삼 점 슛 시도가 많아졌던 패배의 내용이었습니다. 미네소타는 이전 경기 원정에서 뉴올리언즈를 상대로 패배를 기록했고 그 전 경기에서는 마이애미를 상대로 패배를 기록했습니다. 사 연패 흐름 속에 시즌 십육 승 십구 패의 성적입니다. 뉴올리언즈를 상대로는 앤서니 타운스의 결장이 이어지는 가운데 루디 고베어를 상대로 상대팀이 외곽슛 위주의 게임 플랜을 설계하면 rim protecting 능력이 마비되는 모습이 재현됐던 경기였습니다. 허술한 수비가 되었고 승부처의 속공을 많이 허용했으며 후반전 뒷심 대결에서 밀렸던 상황이었고 또한 리바운드 싸움에서도 밀렸던 패배의 내용이었습니다. 최종 정리를 한번 해드리자면 밀워키는 크리스 미들턴이 결장하며 즈루 홀리데이는 의심으로 표기되어 있고 미네소타는 칼 앤서니 타운스를 비롯해서 장기 부상자들의 변동이 없는 상황입니다. 이타적인 움직임과 일선에서의 스틸의 힘이 부활하는 밀워키의 모습이 나타날 것 같습니다. 최종 조합픽은 가족방에서 공유를 해드리고요. 가족방에서는 정보뿐만이 아니고 조합픽도 같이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미니게임방도 운영 중인데 연승이 많이 나오고 수익이 좋은 편이니까 참고 한 번씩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종이픽도 공유를 해드리는데 고배당 적중률이 굉장히 좋은 편입니다. 꼭 참고하셔서 문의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수익방 문의 링크는 영상 댓글에 고정되어 있으니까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